삼각형의 내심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 우리 내심에 대해서 알려면 원의 접선과 접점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오른쪽 그림을 한번 볼게요. 원이 보이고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 있습니다. 이럴 때 이 직선은 원에 접한다 라고 얘기하고 얘를 원의 접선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 한 점에서 만날 때 요 점 있죠. 얘도 이름이 있어요. 얘는 접점이라고 불러주는데 이렇게 원의 중심이랑 딱 연결을 해주면 항상 접선이랑 수직으로 만나는 성질이 있어요. 자, 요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별표 하나 할게요. 그리고 이제 내심에 대해서 볼 건데 여기서 내자는요, 안 내자예요. 그래서 여기도 그림을 보면 삼각형 안에다가 내접하는 원을 하나 그려줘요. 그럼 얘는 내접원이라고 불러주는 거고 그 원의 중심이 내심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요, 이 중심에서 구십 도로 만나고 있잖아요. 이걸 방금 배웠던 걸로 정리해보면 여기 있는 점 디이에프는 접점이에요. 접점이고 또 삼각형의 세변은 이 원 입장에서는 접선이 되는 거죠. 이런 것도 같이 생각해보면 좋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삼각형의 내심의 성질을 볼 건데 얘는 외심과 구분해서 같이 반드시 외워줘야 됩니다. 별표 세 개. 첫 번째 성질은 내심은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각이 이등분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요 이등분하는 선, 얘네를 딱 연결해보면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 점이 내심인 거예요. 기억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내접원이죠. 내접원이니까 이렇게 선분 아이디, 선분 아이이, 선분 아이에프의 길이가 같은데 그 이유는 반지름이니까요. 반지름은 다 똑같겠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우리 개념 플러스 부분을 보면은 이제 내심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외심 같은 경우는 삼각형에 따라서 위치가 조금 달랐잖아요. 근데 내심은 삼각형 안에 내접하는 원을 그리기 때문에 항상 삼각형의 내부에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구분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이등변 삼각형과 정삼각형인데요. 자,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등변 삼각형 보이죠? 자, 여기가 꼭지각이에요. 얘를 이등분하는 선, 얘를 쫙 그려주면 그 위에 외심과 내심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기억해줄 때는 이등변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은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 이렇게 봐주면 좋고, 정삼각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외심과 내심이 일치합니다. 이런 것들도 알고 있으면 이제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다시 요 안에서 합동인 삼각형까지 체크를 해볼 건데, 이렇게 대표로 얘네 둘을 볼게요. 이렇게 있을 때, 자, 우선 구십 도, 구십 도 똑같아요. 그리고 빗변 공유하고 있고요. 또 선분 아이디랑 선분 아이에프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럼 얘네 무슨 합동이죠? 구십 도 R, 그리고 빗변 H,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변의 길이 S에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으로 완벽하게 똑같은 상태예요. 우리 외심에서 했던 것처럼 합동인 삼각형 어떤 것이었는지 기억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자, 외심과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합동인 삼각형은 같은 색깔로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합동인 삼각형까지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